아, 미치겠나 이거. 아, 다 털렸어.
아, 그러니까 보호막 씌우라고 했잖아. 어?
아, 근데 여기 일본 애들 왜 이렇게 많아? 아, 이거 다 먹히겠네 형. 이거 딴 데로 이사 갈까?
어? 야, 잠깐만. 야, 얘네 동맹국도 엄청 많아. 얘네 세력 장난 아닌데?
형 이거 줄 봐봐. 이거 진짜 살벌하다 이거. 이거 자원이고 나발이고 다 먹히겠네. 형 딴 데로 이거 도망가자 이거.
어허! 남자가 말이야. 그렇게 자꾸 도망칠 생각부터 하면 안 돼. 얘네 보니까 지금 왕의 자리를 탐하고 있구만. 하지만 그 왕위의 자리를 그렇게 쉽게 내줄 수는 없지. 친애하는 형제들이여, 짐이 클래시 오브 킹즈라는 게임을 시작했다. 모두들 일삼팔오 서버로 들어와 나의 연맹에 가입하라!
여러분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여러분들 있어야 저희가 한일전 이깁니다. 한 번만 제발 부탁할게요.
사내 녀석이 말이야! 이렇게 비굴해서야 되겠어? 내가 지금부터 전쟁을 선포하겠다. 모두 나의 군대에 가입하라. 지금부터 이 시간부로 나의 군대에 가입을 하지 않는 녀석들은 모두 이단자 취급하겠다. 준비된 자들이여, 모두 나를 따르라! 멘트 쩔지 않냐?
뭐야 그게. 형 무교잖아.
아니야. 뭘 무교야.
미친놈이잖아.
진짜 너무하네.